재명만세.
981회 숫자를 보시면 27, 36, 37, 41, 43, 45 7개 중에 보너스 번호 32번까지 7개 중에 나올 수 있다 생각이 들고요. 네, 그 다음 안녕하세요. 재명만세입니다. 네, 추세 종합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929회와 1026회에서 12, 930회와 1027회에서 39, 931회와 1028회에서 35, 그래서 932회 숫자 1, 6, 15, 36, 37, 38, 보너스 번호 5번까지 여러분 마음에 드시는 숫자 가져가시고요. 네, 그 다음 넘어갈게요. 940회 1026회에서 41, 941회 1027회에서 14, 27, 39, 942회 1028회에서 12, 18, 35, 그래서 943회 1, 8, 13, 36, 44, 45, 보너스 번호 39, 아주 유력한 구간이라고 생각 들고요. 여러분 마음에 드시는 숫자 가져가세요. 941회와 1026회에서 12, 942회와 1027회에서 35, 943회와 1028회에서 13, 그래서 944회 2, 13, 16, 19, 32, 33, 보너스 번호 42번까지 여러분 마음에 드시는 숫자로 가져가시고요. 942회와 1026회에서 12, 943회와 1027회에서 45, 944회와 1028회에서 13, 그래서 945회 9, 10, 15, 30, 33, 37, 보너스 번호 26번까지 마음에 드시는 숫자 가져가시고요. 956회와 1026회에서 41, 957회와 1027회에서 35, 958회와 1028회에서 35, 그래서 959회 1, 14, 15, 24, 40, 41, 보너스 번호 35. 1끝이 강세 같은데 한번 여러분 마음에 드신 숫자 있다면 가져가시고요. 963회와 1026회에서 12, 964회와 1027회에서 39, 965회와 1028회에서 13, 그래서 966회 1, 21, 25, 29, 34, 37, 보너스 번호 36번까지 여기서도 마음에 드시는 숫자 가져가시고요.
976회와 1026회에서 12, 977회와 1027회에서 14, 978회와 1028회에서 7, 그래서 979회 7, 11, 16, 21, 27, 33, 보너스 번호 24번까지 마음에 드시는 숫자 가져가시고요. 네, 978회와 1026회에서 32, 979회와 1027회에서 16, 27, 980회와 1028회에서 13, 35, 그래서 981회 27, 36, 37, 41, 43, 45, 보너스 번호 32번까지 골라가시고요. 980회와 1026회에서 13, 981회와 1027회에서 27, 45, 982회와 1028회에서 5, 7, 13, 그래서 983회 13, 23, 26, 31, 35, 43, 보너스 번호 15, 7개 중에 마음에 드시는 숫자 가져가시고요. 991회와 1026회에서 13, 31, 982회와 1027회에서 45, 993회와 1028회에서 18, 그래서 994회 1, 3, 8, 24, 27, 35, 보너스 번호 28번까지 7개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걸로 가져가시고요. 992회와 1026회에서 12, 993회와 1027회에서 14, 16, 994회와 1028회에서 35, 그래서 995회 1, 4, 13, 29, 38, 39, 보너스 번호 7번까지 7개 중에 마음에 드시는 숫자 가져가시고요. 995회와 1026회에서 13, 996회와 1027회에서 39, 997회와 1028회에서 7, 그래서 998회 13, 17, 18, 20, 42, 45, 보너스 번호 41, 7개 중에 마음에 드시는 숫자 가져가시고요. 996회와 1026회에서 32, 997회와 1027회에서 14, 16, 998회와 1028회에서 13, 18, 그래서 999회 1, 3, 9, 14, 18, 28, 보너스 번호 34, 7개 중에 마음에 드시는 숫자 가져가시고요. 1000회와 1026회에서 32, 1001회와 1027회에서 14, 1002회와 1028회에서 35, 그래서 1003회 1, 4, 29, 39, 43, 45, 보너스 번호 31, 7개 중에 마음에 드시는 숫자 가져가시고요.
1010회와 1026회에서 12, 1011회와 1027회에서 35, 1012회와 1028회에서 18, 35, 그래서 1013회 21, 22, 26, 34, 36, 41, 보너스 번호 32, 7개 중에 마음에 드시는 숫자 가져가시고요. 1019회와 1026회에서 13, 1020회와 1027회에서 27, 45, 1021회와 1028회에서 12, 그래서 1022회 5, 6, 11, 29, 42, 45, 보너스 번호 28, 7개 중에 마음에 드시는 숫자 가져가시고요. 1020회와 1026회에서 12, 41, 1021회와 1027회에서 45, 1022회와 1028회에서 5, 그래서 1023회 10, 14, 16, 18, 29, 35, 보너스 번호 25번까지 7개 중에 마음에 드시는 숫자 가져가시고요. 1021회와 1026회에서 12, 1022회와 1027회에서 45, 1023회와 1028회에서 18, 35, 그래서 1024회 9, 18, 20, 22, 38, 44, 보너스 번호 10, 7개 중에 마음에 드시는 숫자 가져가시고요. 네, 추세 분석 종합표를 만들어 봤고요. 17게임이 있는데 17개 추첨 구간에서 한 3개 정도, 3개 내지 4개 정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압축해서 제가 5게임 뽑아 봤거든요. 그 5게임 한번 보시면 첫 번째 구간으로 981회를 좀 뽑아 봤고요. 981회 숫자를 보시면 27, 36, 37, 41, 43, 45, 7개 중에, 보너스 번호 32번까지 7개 중에 나올 수 있다 생각이 들고요. 네, 그 다음 구간을 보시면 983회이거든요. 983회 숫자들 볼까요? 983회 숫자 보시면 13, 23, 26, 31, 35, 43, 보너스 번호 15 이렇게 나왔네요. 여러분 마음에 드시는 숫자 가져가시고요. 계속해서 999회 숫자도 좀 의미가 있거든요. 999회 숫자들 한번 살펴볼까요? 네, 999회 숫자 보시면 1, 3, 9, 14, 18, 28, 보너스 번호 34, 7개 중에 마음에 드시는 숫자 가져가시고요.
네, 다음 보시면 1013회 숫자죠. 21, 22, 26, 34, 36, 41, 보너스 번호 32번까지 여러분 마음에 드시는 숫자로 가져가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1024회 숫자를 살펴보실까요? 네, 1024회 숫자 보시면 9, 18, 20, 22, 38, 44, 보너스 번호 10, 7개의 숫자가 나왔습니다. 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